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242.84를 기록했고요. 오늘 2.47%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자, 우선 테슬라와 관련된 뉴스부터 시작하면 빅뱅의 멤버인 지드래곤이 국내에서는 출시되지 않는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을 타고 공항에 등장했다고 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경우에는 많은 셀럽들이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을 타고 등장을 해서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이 킴 카다시안이나 레이디 가가, 셀레나 윌리엄스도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오너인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고, 또 농구 선수인 샤킬 오닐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개조된 사이버 트럭을 올리면서 오너인 것을 자랑해 많은 셀럽들이 사랑하는 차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영상을 보면 가수 겸 래퍼인 지드래곤이 홍콩에서 열리는 행사를 위해 출국하기 전 국내에서 판매되지 않는 차량인 사이버 트럭을 타고 월요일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지드래곤은 해외 브랜드쇼에 참석하기 위해 해외로 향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 지난 목요일 7년 4개월 만에 새 싱글 파워를 발표하면서 가요계에 복귀해 많은 나라에서 아이튠즈 차트 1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지드래곤은 샤넬의 ambassador로서도 유명할 만큼 패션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사이버 트럭을 타고 등장하는 것을 보면 확실히 그 감각이 남다르다고 생각하며 인플루언서가 무엇인지를 정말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사이버 트럭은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셀럽이 타는 차라는 타이틀이 붙은 것 같고, 앞으로 테슬라 코리아에서 정식 수입하게 될지 그 소식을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웨드부시에서는 미국의 이번 선거를 앞두고 테슬라에게 선거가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이 트럼프와 해리스의 장단점을 분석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당장 11월 5일부터 선거가 시작하고요. 앞으로 4년 동안 누가 미국의 방향키를 잡게 될지 결정하기 때문에 이번 선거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만약 이번 투표에서 트럼프가 백악관에 재입성할 경우에는 테슬라는 명백하게 경쟁에서 우위를 얻을 것이라고 예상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에 대한 지지를 강화하고 있는 것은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에는 조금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베팅이 고객의 구매 결정을 바꿀 수 있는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이 나오는데요. 아직까지는 예상일 뿐 그 결과가 나온 것은 아니기는 합니다. 자, 하지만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 미국과 중국의 관세 및 또 무역 정책에 있어서 더 강경한 입장을 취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테슬라는 앞으로 조금 복잡한 지정학적 환경 속에서 중국 시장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 긍정적인 면을 한번 살펴보면 제일 중요한 것은 완전 자율주행의 가속화라고 손꼽히고 있고, 현재 2026년에서 2027년을 목표로 하고 있는 사이버캡의 출시를 더 빨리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하며 현재 중국에서 진행 중인 자율주행과 그 타임라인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자율주행 기술이 더 빠르게 진행될 것을 예상합니다. 자, 이와는 반대로 카말라 해리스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전기차 전환을 촉진하기 위해서 이 세액공제가 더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모든 전기차 제조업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 분석합니다. 자, 특히 제너럴 모터스와 포드, 스텔란티스와 같은 노조가 있는 전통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더 큰 혜택을 볼 것으로 예상하며 테슬라에게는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이 될 수도 있다 평가하고 있어 좀 아쉬움을 더합니다. 자, 웨드부시의 보고서에서는 주로 트럼프 당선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전하는데요. 그 이유는 해리스가 당선될 경우 전기차 업계의 변화가 제한적일 것이라고 분석하며 현 대통령인 조 바이든과 그 정책에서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상황이 그대로 4년 더 이어질 것이다라는 예상을 합니다. 자, 현재 베팅 사이트에서는 59대 41로 트럼프가 60%에 가까운 당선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선거일이 다가올수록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폭락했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우려가 나왔지만 이 선거를 며칠 앞두고는 다시 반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두 후보 간의 격차는 계속해서 6대 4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6개의 경합주가 될 것으로 분석되고 이 중에서 2개의 경합주가 해리스에게 유리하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지만 이 선거인단이 가장 많은 펜실베니아에서는 다시 격차를 벌려서 여기서도 6대 4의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베팅 사이트의 분석과는 다르게 메이저 언론인 CNN에서는 226대 219로 근소하지만 해리스의 승리를 점치고 있고 또 뉴욕타임즈에서는 8월 이후 단 한 번도 트럼프가 해리스를 이긴 적이 없다고 말하면서 49대 48로 해리스의 당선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NBC 뉴스 역시 225대 219로 아주 근소하지만 해리스의 당선을 예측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모든 메이저 언론은 대부분 카말라 해리스의 당선을 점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정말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심지어 뉴스위크에서는 주식시장과 선거 지표를 분석하면서 카말라 해리스가 당선될 것이다라는 보도를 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주식시장의 성과를 기반으로 한 지표에 따르게 된다면 카말라 해리스가 2024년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할 것으로 예상한다라는 보도를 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주식시장과 그 선거 결과를 비교한 방법이 지난 24번의 선거 중 21번의 선거 결과를 성공적으로 예측했기 때문이라고 말하는데, 이번에도 카말라 해리스의 당선이 예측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뉴스위크는 선거 전 마지막 3개월 동안 S&P의 지수가 상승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현직 정당이 다시 집권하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분석하고, 반대로 마지막 3개월 동안 지수가 하락한다면 야당이 승리해왔다라는 데이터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주식시장의 흐름으로 선거 결과를 예측하는 방법은 무려 83%의 정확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집권당인 민주당의 해리스가 당선될 것이다라는 보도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미국의 연준은 금리 인하 결정을 미 대선이 있기 바로 전에 선언했고, 과거에 효과가 있었던 모델이라고 해서 미래에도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그 보장은 없기 때문에요. 이런 뉴스위크의 보도를 정말 믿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하지만 해외의 주요 언론뿐만 아니라 국내 언론들도 대부분 해리스가 우위에 있다고 예측하고 있고, 벌벌써부터 트럼프가 선거에서 패배하는 것을 가정으로 뉴스를 보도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렇게 한쪽으로만 생각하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이러다 예상과 다르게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주요 방송뿐만 아니라 국내 신문 역시 영국의 여론조사 기법을 운운하면서 해리스가 이긴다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고, 이미 마음은 해리스로 기울였다라는 소식까지 내보내면서 대부분 해리스가 이긴다라는 소식만 전하고 있지, 이 트럼프가 이긴다라는 소식은 국내에서는 더 찾기가 힘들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이런 주요 언론들의 예상처럼 정말 카말라 해리스가 당선되면 앞으로 테슬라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것이 궁금해지는데요. 우선 일론 머스크는 바로 X에서 검열이 시작될 것이라고 예측을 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아니 아무리 자기를 지지하지 않고 이 상대방 후보인 트럼프를 지지했다고 서니 이 정치 보복을 할까 싶지만, 이미 X에서 검열을 하겠다라는 카말라 해리스의 의지는 CNN에서도 밝힌 바가 있고, 트위터에도 직접 글을 올리면서 트위터에 있는 트럼프의 계정을 반드시 정지해야 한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라도 구 트위터 현 X에서 검열은 바로 시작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언론의 자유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공격을 받고 있다라는 말을 하면서 우려를 표명한 적이 있는데요. 아직 선거가 끝나지도 않았지만 벌써부터 X를 검열하려는 이런 판은 벌써 깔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기사를 보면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홍보하기 위해서 X의 알고리즘을 조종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연구가 나왔다고 말하는데요. 이 퀸슬랜드 대학교와 모나쉬 대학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X를 조사해 일론 머스크가 알고리즘을 조작했다라는 것을 발견했다라는 발표를 했고, 그들이 발견한 조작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후보의 암살 시도 이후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한다라는 선언을 하자마자 일론 머스크의 게시물에 사용자들의 참여가 증가했다고 말하며 갑자기 일론의 게시물과 댓글에 재게시가 많아졌고 다른 사람들에게 일론의 글이 널리 퍼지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된 이유는 바로 일론 머스크가 X의 알고리즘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수정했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이것이 바로 조작의 증거라고 주장하는 발표를 하고 있어 충격을 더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 조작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일론에게 이런 혐의를 묻는다면 바로 정치보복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겠지만 이 대학에서 주장한 결과 때문이라고 말하면 어쩌면 이런 정치보복이라는 말을 피하면서 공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비슷한 일은 테슬라에게 행해지는 조사라든지 일론 머스크의 보상 문제를 취소하는 결정을 4년 동안 봐온 바 테슬라뿐만 아니라 X의 검열을 통해서 자유로운 발언에 대한 제한을 가하게 되어 결국은 한쪽 정당의 발언만 나올 수도 있을 그런 확률이 높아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만약 이런 상황이 닥치게 된다면 새로운 결정을 할 수도 있다고 말하는데요. 그럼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대처하려고 하는지 그가 말하는 이야기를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테슬라가 핸드폰을 출시하나요?
아니요.
생각해 본 적은 있나요?
만들 수는 있죠. 왜냐하면 테슬라 운영체제는 리눅스를 기반으로 하지만 그 위에 엄청나게 많은 소프트웨어를 작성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테슬라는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이 아닌 새로운 폰을 만들기에 어느 회사보다 좋은 위치에 있을 거예요.
Or iPhone than maybe any company in the world.
하지만 우리가 원해서가 아니라 필요하다면 혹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온다면 할 수도 있겠죠.
Unless we have to or something.
어떤 상황에서 어쩔 수 없다고 느끼게 될까요?
애플과 구글, 그러니까 안드로이드가 앱 검열을 한다거나 아니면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이 그냥 정말 안 좋게 gatekeeper 역할을 한다면
Like censorship of apps or I don't know, just treating people like just being like gatekeepers.
그런 상황에서야 우리가 폰을 만들 수도 있겠죠.
That way, then I guess we'd make a phone.
자, 영상을 다 봤는데 일론은 테슬라가 핸드폰을 만들 수는 있다고 말하며 테슬라 운영체제는 현재 리눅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소프트웨어에 대한 경험이 있고 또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이 아닌 새로운 폰을 만들기에는 다른 어떤 회사보다 좋은 위치에 있는 것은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자, 일론은 테슬라가 휴대폰을 만드는 일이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온다면 할 수도 있다라는 힌트를 주는데요. 그 어쩔 수 없는 일은 바로 애플과 구글, 그러니까 안드로이드가 앱을 검열을 하는 일이 발생한다면 테슬라가 휴대폰을 만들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카말라 해리스가 당선되면 X의 검열이 시작될 것은 확실시되는 상황에서 카말라 해리스의 당선은 테슬라가 휴대폰을 만드는 일에 불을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현재 카말라 해리스를 지지하고 가장 많은 후원금을 낸 기업의 순위를 보게 된다면 1위가 구글인 것을 볼 수 있고 5위가 애플로 전 세계 휴대폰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두 회사가 모두 해리스의 편에 서 있기 때문에 정말로 검열이 시작된다면 이 테슬라와 스타링크가 결합된 새로운 휴대폰이 탄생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테슬라가 휴대폰을 만드는 것에 반대하고요. 이번 선거에서 승리를 통해 테슬라가 새로운 길을 갈 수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